삼십삼 번에는 제일 석유류 저장하는 옥외, 옥내 저장소의 바닥 면적은 얼마로 하는가 했습니다. 옥내 저장소의 바닥 면적은 천 제곱미터 이하로 하는 경우와 이천 제곱미터 이하가 있죠. 근데 천 제곱미터 이하에 해당하지 않는 것들은 다 이천 이하에 저장합니다. 천 이하에 저장하는 것들은 위험한 것들이죠. 그래서 사류 위험물이 나왔으니까 제사류 위험물의 경우에는 가장 위험한, 특히 위험 등급이 일인 특수인화물이 여기에 포함되고요. 그 다음에 제일 석유류 알코올류가 위험 등급 이가 되니까, 자, 이 경우는 둘 다 바닥 면적 천 제곱미터 이하입니다. 대신에요, 사류 위험물의 경우에만 위험 등급 일, 이가 다 바닥 면적 천 제곱미터 이하지만 일류 위험물과 삼류 위험물과 오류 위험물과 육류 위험물의 경우에는 지정수량이 제일 적은 것들이 위험 등급 일이죠. 위험 등급 일만 바닥 면적 천 이하고요. 나머지는 다 바닥 면적 이천 이하가 되는 겁니다. 자, 우리 일류 위험물 중에서는 지정수량이 얼마짜리인 거? 오십 킬로그램만 위험 등급 일이 되고요. 이류 위험물은 위험 등급 일이 없죠. 이류 위험물은 지정수량 백 킬로그램이라 하더라도 위험 등급 이가 됩니다. 제삼류 위험물의 경우에는 지정수량 십 킬로그램과 이십 킬로그램을 위험 등급 일로 본다는 거죠. 얘들은 싹 다 천 제곱미터 이하면 저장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사류 위험물 말씀드렸고, 제오류 위험물의 경우에도 지정수량 십 킬로그램인 위험 등급 일만 여기에 저장할 수 있고, 제육류 위험물은 지정수량이 삼백 킬로그램 전부 다 위험 등급 일이기 때문에 여기에 저장한다라고 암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은 제일 석유류 위험 등급 이에 속하는 사류 위험물. 사류 위험물은 위험 등급 이라 하더라도 바닥 면적은 얼마라고요? 천 제곱미터 이하에 저장한다고요.